며칠 전에 캐나다 워킹홀리데이 다녀온 친구한테서 그 선물을 받은 게 있거든요. 초콜릿 2개, 그리고 메이플 시럽. 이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캐나다에서 온 선물입니다.
와우.
와우.
<laughs> 여기 메이플 시럽이 들어간 초콜릿이랑 아이스 와인이라고 단 와인 들어간 초콜릿이야.
오.
메이플 시럽을 가져.
와.
왜?
<laughs> 말없이 찍고 있어.
아이스 와인.
오, made 초콜릿 써.
네, 개봉하겠습니다.
왜?
지금 이 상황이 좀 민망해.
스타워즈 데스스타 같아요.
<laughs> 포장은 이런데. 아, 하나 더 있네.
감사합니다.
맞죠.
아, 아, 바르면은 액체 나오지 않을까?
갈라보겠습니다. 안에 액체야?
와인 있는 건가?
어, 와인, 어, 와인.
그럼 보여주고 싶다. 오, 엄청 단단한데?
오, 여기 옆에 갖다 대면 녹지 않을까? 어, 어, 아, 액체도 녹았나 보다. 얼었나 보다.
역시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와인입니다. <laughs>
그러고 보니까 나 양조장에서 일할 때 어떤 중국인 손님이 아이스크림 달라 그래가지고 아이스크림 줬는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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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단풍 맛 나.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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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와인 맛 나긴 한다. 알코올은 없는 거겠지? 이 메이플 시럽은 내가 지금 여기서 먹을 순 없으니까 나중에 그냥 따로 잘 먹겠습니다. 이거 그래도 뭔가 병이 좀 적당하고 캐나다의 상징성도 있고 선물용으로 되게 적당한 것 같아요.